대부분 다 공포심에 있어서 뭐 자산 가치나 뭐 기업 가치를 무시하고 팔, 팔 때가 많아요. 근데 이제 그때 보면 그때 사, 그래서 이게 주식을 잘 샀다면은 보통 내가 봤을 때 일 년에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그냥 먹더라고요. 최소 그 주식에서.
이렇게 쉽게 말씀하시면 약간 화나려고 그러는데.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다가 이제, 아, 저, 저, 저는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현금이 많은 회사를 주로 좋아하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뭘 보고 사시냐고 지금. <laughs> 네. 예.
현금이 많은 회사.
아, 현금 있는 회사.
현금이 많은 회사가 왜냐면 위기가 오면 버틸 수가 있으니까.
현금 많은 회사라고 하면 우리가 재무제표에서 뭘 봐야 됩니까?
재무제표에서 재무상태표에 현금이 많, 현금성 자산이 많은 회사를 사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이걸 유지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희가 투자해놓고 그래 이거 싸. 피, 뭐 아까 말씀하신 뭐 피비알을 보고 샀어요. 그랬는데도 주가가 안 오르면 그때서부터 불안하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의 자기만의 원칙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음,
그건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그거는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
어, 네. 그 원칙 말씀하셨는데요.
음.
제가 저희 회사 회의 시간에 가장 많이 얘기하는 단어가 원칙입니다. 예. 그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정보를 몰라서 아니면 대단한 매매 스킬을 몰라서 실패하는 게 아닙니다.
음.
예. 그 올바른 투자 원칙과 올바른 매매 원칙이 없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거든요. 이 얘기는 뭐 그 Trading for a Living이라는 책을 적은 그 앞면에도 그 알렉산더 엘러라는 그 저자분이 얘기해 놓으셨지만 방금 제가 얘기한 그 부분, 자금 관리의 원칙, 그 다음에 투자를 할 때 내가 제대로 이 valuation을 했을 때 싸게 사는지의 부분, 이런 원칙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우리 배 대표님처럼 오랫동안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신 분은 그런 뚜렷한 원칙이 갖고 계실 거예요. 제 주변의 투자 고수들, 제야의 고수들은 그런 분들 보면 스타일은 다르세요.
네네.
스타일은 다르는데 보면 다 자기만의 원칙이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은 어, 성장주를 들어가는데 성장주를 딱 매수, 매집이 들어가더라고요. 매집이 들어가서 자기가 원하는 수익률이 딱 백 퍼센트예요. 그분은.
네,
만 원에서 이만 원 되니까 딱 팔고 그냥 나와버리세요.
네,
네.
그런데 그 주식이 이만 원에서 사만 원 갔는데 제가 약간 놀리듯이 얘기를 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좀 더 가지고 계시지.
그때 왜 팔았어요? <laughs> 네.
예.
내가 더 간다고 그랬잖아요.
하면 아무 상관없어요.
이런 거. 음.
그냥 자기는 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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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고 나서는 또 그런 주식이 있는지를 일 년 동안 또 찾아다녀요.
음.
찾아다녀요.
음.
그래서 그분은 매매를 이 년에 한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사서 백 퍼센트 나는 데까지 이, 삼 개월이 걸리질 않잖아요.
<laughs> 네,
그죠.
그때 만 원에 살 때 실질적으로 만 원에 샀다가 팔천 원까지 빠졌어요.
그러면 막 괴로워하죠. 괴로워하는데 자금 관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빠지는 거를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그 자금 관리가 예를 들면
음.
제일 중요하죠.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레버리지를 써야 될 때가 있고 레버리지를 줄여야 될 때가 있는 거죠.
네.
예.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얼마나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팔천 원 가, 갔을 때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었어요.
네.
그리고 그 팔천 원에서 다시 이만 원까지 가는데 거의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결국은 그 원칙이 있었고 또 하나 우리 개인 투자나 기관 투자가나 우리가 뭐 욕심을 내지 마라. 그 다음에 공포에 뭐 팔지 마라 이 말이 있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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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리적으로.
네, 저도, 저도 제일 중요한.
조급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예.
조급하지 마라.
보통 보면 전화 올 때 어, 뭐, 무슨 주식 좀 사야 돼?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네.
저는 물어보시면 다 얘기해 줍니다. 맞든 틀리든.
진짜요?
예.
전화번호 좀 말씀.
<laughs>
<laughs>
근데 시, 시간이 문제네요.
그리고 예, 물론 먹으면 원래 고맙다는 얘기는 안 하고 이제 틀렸을 때 전화가 막 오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네 얘기 듣고
예,
원망의 원망의 전화가
샀는데
예, 원망이 전화
오죠.
도대체 어떻게 됐냐.
오죠. 맞습니다. 예.
원망의 전화만 받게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분들이 오죽하면 그래도 제가 전문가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제가 아는 한에서는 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이렇게 드리는데 어, 그 주식 사서 그러면 얼마 정도 예상을 해? 그러면 제가 이 주식 사서 연말까지 최소한 삼십 퍼센트 날 겁니다 하면 지금 사월 달인데도 삼십 퍼센트 날 겁니다 하면 아니 다음 달, 다음 달까지 삼십 퍼센트 날 주식 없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laughs> 당장 당장. 아, 네.
맞네요. 예.
그러면 이미 그거는 잘못된 투자 마인드예요.
음, 음.
그죠?
그런, 예, 그러네요.
어떻게 그렇게 단기간에 돈을 벌려고 하는 그 잘못된 마인드잖아요.
욕심.
예.
이건 뭐 사기꾼에 가깝죠.
예, 그거는 욕심 플러스 조급하게 돈을 벌고자,
<laughs>
네네.
조급하게 이 세상에 조급하게 돈 벌자고 해가지고 제대로 되는 경우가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금리가, 금리가 일 퍼센트대인데. 예, 예.
그래서 항상 투자를 할 때 저희 매니저들 보고도 부자 마인드로 투자를 하라고 그럽니다. 부자, 내가 부자가 아닐지라도 부자 마인드로. 부자 마인드는 어떠냐면 여유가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부자분들은.
예, 예.
예, 하고 어, 좀 손해나도 괜찮아. 뭐 저희도 막 고객분들 중에 그렇게 또 문자를 드렸거든요, 이전에.
네.
음, 음, 음.
아니 괜찮아. 자네 건강이나 챙겨. 예, 그런 얘기를 하세요.
<laughs> 어,
그리고 이번에
뭐라도 좀 보내주고.
예.
예,
<laughs>
<laughs>
이번에 아, 주식 돈을 좀 더 넣을까? 뭐 그랬어요.
음,
자금 관리가 돼 있고 여유가 있으시고 이 국면에서는 주식을 사서 일, 이 년 기다리면 먹겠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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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른 정보가 다 필요 없는 겁니다. 그냥 딱 그 하나.
음.
어, 지금은 우리나라 지수가 뭐 굉장히 저평가돼 있고 내가 기다리면, 그러면서 그분이 얘기를 하세요.
그렇죠. 네.
어떤 주식을 살 건데 하면 이런 소위 말하는 중소형주 싫어하세요.
음.
그리고 우리 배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현금이 많은 기업들, 그런 대기업 위주로 사달라고 요구를 하세요.
음.
그게 바로 이런 스마트 머니가 투자를 하는 방식이고 원칙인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좋은 원칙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 가장 이제 많은 잘못된, 어, 매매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방송에서도 보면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제 컨설팅을 해주실 때 어떤 종목을 컨설팅해요.
네네.
아, 삼성전자 그거는 좀 여기서 눌림목을 주면 사세요. 아니면 지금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 증권방송 오래 하셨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반등이 들어오면 일단 매도를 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이런 말들 하잖아요.
네네. 네.
그게 엄청나게 잘못된 조언인 거잖아요. 떨어지는 주식이 반등을 잘 안 주잖아요.
네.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주식을 내가 원하는 가격에 주가가 안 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항상 올라가야 될, 아, 올라가는 주식이다 하면, 아, 내일 아침 시초가에 그냥 바로 사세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닌 주식은 뭐 지점이나 이런데 보통 이제 설명해 가서 그런 질문을 하세요.
네.
아까처럼 골다공증에 걸린 그런 기업에 대해서 예, 어떻게 하냐 하면 그냥 내일 아침 시초가에 매도하시고
빨리, 빨리 팔아버려요. 예. <laughs>
내일 아침 시초가에.
이런 주식을 사세요 라고 합니다.
예. 그게 참.
왜냐하면 그 기다리던 가격을 안, 오, 안 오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게 잘 못하시잖아요.
그렇죠?
팔아라 해도 잘 못하시잖아요.
음, 못하죠.
예.
왜냐면 한호가라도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요.
좀 싸게 사고 싶고,
예,
예, 좀 싸게 사고
예.
싸게 사고 싶고, 그리고, 그렇죠.
한호가라도 높여서 팔고 싶고 사실 사신 마음.
또, 또 손실 난 거를 또 대부분 다가 다 못 팔죠.
예.
대부분 다가.
예.
근데 지금 박 전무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 자금 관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금 관리가 되는 분, 그 얘기는 결국에는 여유 자금으로 투자해라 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네.
그러니까 자금 관리라고 하니까 특별히 내가 뭐 아까 레버리지 말씀도 조금 하셨고 그래서 요게 수익이 날 때 요걸 약간 보충할 수 있는 특별한 자기만의 노하우를 갖고 하라는 말씀이신지 아니면 그냥 진짜 난 이, 아까 부자의 마인드로 하라 그랬으니까 난 이 돈 없어져도 돼 라는 어떤 그 여유 자금으로 갖고 하라는 말씀이신지가 조금.
예,
네. 자금 관리가 대단한 게 아니고요. 저는 아버지한테 어릴 때부터 들었던 얘기가 삼삼삼 해가지고, 예, 주식 삼, 부동산 삼, 현금성 자산 삼
네.
예,
이렇게 가져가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늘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이게 우리가 부자 마인드로 해야 된다 했잖아요. 우리가 자산이 일억이 있든 백억이 있든 일억을 내가 부자처럼 자금 관리를 하는 버릇을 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요렇게 삼삼삼을 해놨으면 최근에 이제 주식의 고수들 이제 나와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이 폭락장에 나는 주식 다 팔았지롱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없으세요. 주식 다 파셨습니까?
아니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샀죠. 예.
예, 다 주식의 고수분들은 주식을 워낙 좋아하시기 때문에 주식을 다 안고 떨어지셨어요. 제가 아는 주변의 고수들은 다 안고 떨어지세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랬는데 그 오랫동안 살아남은 분들, 우리 배사부님 같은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요 삼삼삼 법칙에 의해서 훔쳐놓은 돈들이 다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이 지수 때문에 내가 아, 좀 더 살까? 내가 정말 확신을 갖고 샀던 주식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됐는데 좀 더 살까? 이게 되는 거고요. 자금 관리가 안 되신 분들은 내가 빠른 시간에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고 싶어 해서 여러 가지 지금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들이 많잖아요.
해-
신용뿐만 아니라 스톡 론뿐만 아니라 뭐 씨에프디 계좌까지.
네네.
그렇게 자금 관리를 잘못하셨던 분들은 이번 장에 많이 엄청난 피해를 보셨어요.
음.
예, 그게 바로 자금 관리가 되냐 안 되냐는 이 엄청난 원칙인데, 그 원칙 중에 하나가 아무리 장이 좋아 보여도, 장이 좋아 보이니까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이 주식이 좋아 보여도 이 삼삼삼 법칙에 의해서 현금성 자산을 그래도 최소한 삼은 빼놔라고 하는데, 저는 이 삼을 뭘 사시라고 말-, 보통 말씀드리냐면, 아니요, 코덱스 골드 선물을 사라고 저는 늘
채권? 그,
아,
골드 선물.
말씀드립니다.
아, 그거 좋네요.
코덱스 골드 선물.
예, 코덱스 골드 선물은 국제 금시세를 달러 표시 금시세로 움직이잖아요.
예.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언제 어떤 위기가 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네요.
그랬을 때 이 코덱스 골드 선물이라는 갖고 있으면 최근에 골드 선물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작년 초 대비해서 뭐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걸로 기억하는데, 그럴 때 지금과 같은 국면에서 바닥을 쳤다라고 싶으면 코덱스 골드 선물을 줄여서 이 주식을 더 살 수 있는 그런 식의 자금 관리 원칙을 어려운 게 아니다는 거죠.
음. 음. 많, 많이 이제 아시겠지만 주식 관련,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서 말하는 코덱스는 이티에프
예,
이티에프, 예.
상품이잖아요.
이티에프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주식 거래창에서 치시면 코덱스라고 영문으로 치시면 쭉 나옵니다. 뭐 지수를 따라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해외 지수, 상품 선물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코세, 코덱스 금선물을 현금성 자산으로 넣어놔라.
예. 이티에프는 또 다시 또 뭐 약정을 따로 맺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에서 에스티에스에서
예.
예.
아마 설정을 하면서 약정을 하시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친절한 배사부님. <laughs> 그러시면 그 원칙은 아까 말씀하신 그, 그 정도 투자의 원칙. 그러니까 좀 길게 봐라. 너무 조급하지 말아라. 부자의 마인드로 가자. 자금 관리 원칙이 있어야 된다. 그다음에 아까 종목 고르는 방법은 valuation을 꼭 봐라. 지수 보지 말고 개별 기업을 더 주목해라.
예.
이런 말씀 해주셨고, 배사부님은 어떤 원칙을 강조하시겠어요?
예.
미리 여기서 다 말하고 항상 질문을 하니까 아씨 나 똑같아.
아, 그래요? <laughs>
막. <laughs> 아니 근데 약간 다르셔요. 제가 아는 배사부님은 물론 대형주들도 많이 갖고 계시겠지만 약간 중소형주 중에 아까 말씀하신 현금 많은 기업이나 이런 데 찾아서 어, 조금 대규모로 투자하셔가지고 오래 갖고 계시는 스타일이시잖아요.
예. 저- 예, 저는 예, 기업이나 예, 예. 예, 저는 뭐 거의 뭐 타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칠 년 동안 버텨서 열 배 오른 주식이 있거든요.
네. 칠 년이요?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 때 사가지고 버블 때 이제 개별 종목으로 사, 사서 그다음에 칠 년 동안 떠-, 계속 떨어졌어요.
예. 예.
그 주식이 계속 떨어지면서 계속 칠 년 동안 사 모아서, 사 모아서 칠 년 후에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회사 가치가 있고 자산 가치가 있는 회사를 샀으니까 예, 믿고 계속 샀죠.
예. 그건 약간 무모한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음, 그만큼 믿으셨다는 얘기네요.
근데 이제 그 결국은 시, 때가 되면 저 앙드레 코스탈리 톨라니가 말하는 그 강아지 이론 아시는가요?
전 모릅니다.
모르죠. 주, 주가와 이제 강아지가 주, 가 주인하고 같이 가다가 강아지는 밖으로 돌아다니다가 결국은 주인한테 집 갈 때 되면 다 주인한테 오게 돼 있거든요.
예. 주인한테 온다? 음.
그, 그게 주가와 그 기업 가치는 결국은 똑같이 따라온다는 거죠. 결국은 잠깐 떨어져 있어도 그 회사의 가치는 결국은, 결국은 붙게 돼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아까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잠깐 멀어졌어도 결국은 그, 그 회사의 가치만큼 찾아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가치에 오를 때까지 나는 이 주식을 안 판다가 우리 뱃사부님의 원칙 중에 하나신가요?
그, 네. 그렇죠. 안 빠지고 지금은 이렇게 코로, 이렇게 코로나 사태로 빠졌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만약에 돈만 있으면은, 만약에 돈만 있으면 더 사 모아야죠.
음.
그래서 내가 월급 받는다. 그러면 월급 받는 족족 그 주식을 계속 사 모아야죠.
그러면 아까 우리가 그 투자할 때 지표 몇 가지를 이제 그 valuation 평가하는 지표를 봤잖아요.
네네.
그러면 매도할 때의 지표는 뭘 참고하시나요? 그러니까 뭐 아까 말 이게 내가 생각하는 가치만큼 올라왔다?
네네.
또는 아, 이제는 매도 시점이 됐구나라고 판단하는 주요한 요인들이 있으세요?
일단은 뭐 그 장기적으로는 좀 과열이 됐을 때, 과열이라는 게 뭐 아까 말했다시피 강아지가 멀리 떨어진 거죠.
과열이 됐을 때? 예.
강아지가.
예, 예.
그, 그 지표보다 더, 더 높게 평가됐을 때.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하는데 제 같은 경우는 분할 매도로 팔아요.
예.
너무 그러니까 뭐, 아, 이게 항상 보면은 주식이라는 게 그거보다도 더 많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빠질 때도 보면 그 가치보다 더 많이 빠지지만. 그러면 이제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다가 거기서 다시 또 꺾일 때 나머지를 다 팔고 그러는 거죠.
분할 매도하는 그 퍼센테이지가 정해져 있으십니까? 뭐 예를 들면 삼, 삼, 예, 예.
저는 이제 보통, 보통 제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백 퍼센트 날 주식을 사요. 백 퍼센트 이상 날 주식을.
아, 그러니까 수익이 백 퍼센트 이상 날, 예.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퍼센트 이상 날 주식을 사서 백 퍼센트 때 주로 원금을 회수하는 편이에요.
아, 백 퍼센트대 내가 투자한 원금을 회수를 하고 나머지를 가지고
원금을 회수하는 편이에요. 가지고 뭐 천 퍼센트까지도 가져가고 뭐 때로는 뭐 가져가고.
참 생소한 수-, 투자하면서 백 퍼센트를 보고 투자한다는 얘기는 제가 우리 뱃사부님한테 처음 들어봅니다.
예.
<laughs> 대부분 나의 목표 수익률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만, 다만 칠 년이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달, 두 달 내에
뭐 여기 우리 박, 박 전무만 저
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보겠다라는 이 단기적인 마음으로 접근을 하는데 역시 고수분들은 일단 길게 보시고 수익률의 높이도 조금 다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 엄청 중요한 매매 원칙을
저,
네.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
그 제가 해서는 안 될 매매 중에 하나로 늘 얘기하는 게 장파도를 타지 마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음, 음, 음.
음.
예. 보통 실패하는 투자가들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짧게 먹고 길게 터지는 매매를 하시잖아요.
네.
네네.
왜냐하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가면 엄청 팔고 싶을 테니까.
그렇죠. 아, 예, 예, 예.
그래서 짧게 먹고 실제로 떨어질 때는 손절매 원칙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예, 예, 계속 이제 그 떨어지는 주식을 쥐고 있다 보면 내 계좌에 보면 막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종목들은 늘 막 널려 있고 실제로 먹 올라가는 주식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먹고 팔아버렸으니까 없어요, 계좌에.
떨어질 때는 뭐 몇십 프로 좀 못하니까 공포심에서 파는 거죠. 예.
네, 네, 네.
그, 그 모든 투자의 원칙에 선물 옵션도 마찬가지인데요. 보통 추세 추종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돈을 많이 버시잖아요. 그 전문적인 트레이더 분들 보면 그분들 원칙이 보면 칠 대 삼 원칙이잖아요.
음.
사, 세 번 벌고 일곱 번 터지는데, 근데 일곱 번 터지는데 이 세 번 버는 게 훨씬 많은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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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대 아닌가요? 아,
예.
음.
그래서 이 단, 당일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선물 그 speculator라고 하는 그 투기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성공하시는 분들 보면 다 이 매매를 하세요.
네.
그 당일 추세를 길게 먹고 당일 박스에서는 터지고 나옵니다.
아,
근데 장대 양봉, 장대 음봉 나는 장이 많지는 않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음,
예, 그 당일짜리 매매조차도 길게 크게 먹고 짧게 터지는 게 여러 번 있어도 길게 터지는 매매를 하라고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하물며 주식 같은 경우에 우리 배 대표님이 방금 아, 나는 백 퍼센트 이상 날 주식만 한다라고 하셔서 제가 굉장히 그게 와닿는 게, 그렇게 그동안에 성공하셨던 분들 보면 피터린치도 뭐 십루타 종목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네네.
워런 버핏도 마찬가지고 크게 크게 먹잖아요.
네, 네.
크게 크게 먹고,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하실 때 이번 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천오백 밑에서 제 말 듣고 주식을 사신 분이 연락이 왔어요.
네.
네, 네.
제 아는 형님께서 방송을 보고 그래 네 말대로 샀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예, 예.
그래서 가만히 쥐고 계세요 그냥 제발. 예.
<laughs>
왜냐하면 그분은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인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제발 천구백 정도 갈 때까지는 가만히 쥐고 계시는 게,
팔고 싶죠. 지금 최근에 많이 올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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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니터를 이렇게 안고 계신 거 아니에요?
네, 지나고 틀림없이 단타 매매를 하시겠지만 그냥 가만히 쥐고 계시는 게 수익이 더 좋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안 지킬 거예요.
예.
음, 네.
몸에 배인 습관 때문에. 그랬는데 우리 펀드 운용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실제로 단타 매매해 보면 추세로 가는 종목은 그냥 가만히 들고 있는 게 낫습니다.